그날은 퇴근이 조금 늦어져서 카페에 들러 커피를 한 잔 들고 집으로 가는 길이었다. 집으로 가는 길목에 있는 공원은 평소에도 인적이 드문 곳이라 늦은 시간에는 좀 오싹한 느낌이 들기도 했다. 하지만 그날따라 달빛도 밝지 않고 공원이 나무들이 유난히 그림자를 짙게 드리우고 있었다. 괜히 돌아서 갈까? 잠시 생각했지만 피곤함이 그 선택을 가로막았다. 빨리 집에 가고 싶은 생각에 공원으로 발걸음 옮겼다. 공원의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차가운 바람이 불어와 몸을 휘감았다. 걸음을 재촉하는데 공원의 중앙쯤에 다다랐을 때였다. 뒤에서 여자의 웃음소리가 들렸다. 히치. 처음에는 잘못 들은 줄 알았다. 조금 더 걷다 보니 또다시 이번에는 좀 더 명확하고 길게 들렸다. 히. 주위를 둘러보았지만 아무도 없었다. 공원에는 나 혼자라는 사실에 오히려 심장이 더 빨리 뛰기 시작했다. 괜히 무서운 생각을 떨쳐내려 이어폰을 꽂고 노래를 크게 틀었다. 그리고는 최대한 다른 곳을 보지 않으려 길만 집중해서 걸었다. 그러나 그때 갑자기 어깨에 누군가가 손을 얹는 느낌이 들었다. 놀란 나머지 뒤를 돌아보았지만 여전히 아무도 없었다. 순간적으로 등골이 서늘해지며 머리카락이 곤두서는 느낌이 들었다. 그저 착각일 것이라며 스스로를 다독였지만 이내 발걸음이 더 빨라졌다. 그런데 이번에는 어디선가 기분 나쁜 한기가 느껴졌다. 무거워진 공기의 무게 속에서도 나에게 닿는 시선들, 분명 나는 혼자였는데 그 시선들이 사방에서 나를 조용히 따라오고 있었다. 공원의 끝이 보이기 시작할 즈음 도저히 참을 수 없는 느낌에 몸을 돌렸다. 그 순간 내 눈은 어둠 속에서 희미하게 다가오는 무언가를 포착했다. 그것은 흰 드레스를 입은 여자였다. 그녀는 머리카락이 얼굴을 덮고 있어서 얼굴은 잘 보이지 않았지만 느린 걸음으로 나를 향해 다가오고 있었다. 가슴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다. 도망쳐야겠다는 본능이 나를 움직였지만 몸이 말을 듣지 않았다. 발이 땅에 붙어버린 것처럼 움직이지 않았다. 그 여자가 서서히 다가올수록 공기는 더욱 차갑게 가라앉았고 내 귀에는 또다시 들리기 시작했다. 히히히. 그녀가 보일 만큼 가까이 다가왔을 때 뚝 하고 소리가 나며 공원의 가로등이 깜빡거리기 시작했다. 그 순간 나는 온 힘을 다해 몸을 돌려 전력 질주를 했다. 공원의 벤치, 나무 모든 것이 뒤섞여 사라져갔고 오직 그 자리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생각뿐이었다. 달려나오던 중 곧 공원의 끝이 보였고 나는 그곳을 빠져나가자마자 그대로 주저앉아 버렸다. 거친 숨을 고르며 뒤를 돌아보았지만 여자는 보이지 않았다. 그것이 환상이었는지 아니면 정말로 있었던 일인지 그 순간조차 명확히 알 수 없었다. 겨우 정신을 차리고 천천히 몸을 일으켜 집으로 향했다. 피곤함이 몰려왔지만 집에 도착해도 도무지 쉽게 잠이 오지 않았다. 그날의 일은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고 나는 그날 이후로 다시는 그 공원을 통과하지 않기로 결심했다.
몇 주가 지나 그날의 오싹함을 조금 잊고 평소처럼 인터넷을 돌아다니던 중이었다. 에스엔에스 피드를 스크롤하던 중 어느 사용자가 올린 게시물 하나가 눈에 띄었다. 오오구 공원에서 찍힌 수상한 영상이라는 제목의 글이었다. 호기심에 클릭했더니 낯익은 공원의 장면이 나왔다. 그리고 그 영상 속에는 하나, 분명 내가 본 그 여자가 허공을 스치듯 지나가고 있었다. 가슴이 다시 얼어붙은 듯 두근거렸다. 댓글을 읽어보니 그 영상에 의문을 품는 사람들과 함께 직접 경험담을 나누는 사람도 있었다. 모두 그 공원을 지나가며 비슷한 경험을 했다는 댓글들이 이어졌다. 그 순간 소름이 온몸을 휘감았다. 그것은 단지 나만의 느낌이 아니었던 것이다. 그 이후로 나는 그 공원 근처에도 가지 않았다. 그리고 친구들이나 가족에게 그 이야기를 할 때면 여전히 그 오싹한 감각이 되살아나곤 한다. 공포란 한때의 감정일지 모르지만 때로는 결코 잊혀지지 않는 흔적으로 우리 곁에 남는 것일지도 모른다. 두 번째 이야기. 몇 년 전 나는 서울에서 자취를 시작했어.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에 성공하면서 부모님으로부터 독립했지. 회사와 가까운 곳에 위치한 작은 오피스텔에서 생활하게 됐는데 그곳은 좁지만 내겐 더할 나위 없이 매력적인 공간이었어. 내가 스스로 꾸미고 관리하는 첫 공간이었으니까. 이 이야기는 내가 이사한 지 육 개월쯤 지났을 때부터 시작돼. 그날은 평소처럼 회사에서 퇴근해 집으로 돌아온 평범한 날이었어. 피곤한 몸을 이끌고 저녁을 대충 해결한 뒤 침대에 누워 티비를 보다가 자연스럽게 잠이 들었어. 한밤중 갑자기 잠에서 깬 내가 무심코 시계를 보니 새벽 두 시를 가리키고 있었어. 그때 문득 현관문에서 누군가 노크하는 소리가 들렸어. 이 시간에 과연 누구일까? 라고 생각하며 일어나 문까지 걸어갔어. 문 안에는 디지털 도어락과 작은 현관 구멍이 있었기 때문에 문을 열기 전에 밖을 볼 수 있었어. 밖을 내다보니 아무도 없는 거야. 잘못 들었나 싶었지만 다시 잠자리에 드는 순간 또다시 노크 소리가 들렸어. 이번엔 조금 더 오래 끈질기게 말이야. 나는 내심 겁이 나기 시작했어. 혹시나 잘못된 일이 일어날까봐 경찰에 신고할까도 생각했지만 별다른 위험이 없었기에 차마 신고까진 하지 않았어. 대신 깊게 숨을 들이쉰 뒤 다시 현관 쪽으로 다가가 보조키를 걸고 조심스럽게 말했어. 누구세요? 하지만 대답은 돌아오지 않았어. 대신 잠시 후 또다시 노크 소리가 반복됐어. 이번엔 조금 더 큰 소리로. 그제서야 나는 감각적으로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꼈어. 그 순간 내가 놓친 게 있다는 걸 깨달았어. 도어락은 소리를 낮춰두었지만 상황이 진정될 때까지 그 상태로 유지하기로 했어. 무작정 방으로 돌아가는 것보다 좀 더 용기 있게 행동해야겠다고 생각했어. 핸드폰을 챙기고 인터넷을 검색해봤지. 혹시 같은 건물에서 비슷한 일을 겪은 사람이 있는지 확인해보려 했어.
인터넷 커뮤니티에 비슷한 사례가 없는지 찾아보았어. 놀랍게도 나와 같은 오피스텔에 살고 있는 사람 중 한 명이 올린 글을 발견했어. 그 사람 역시 새벽에 누군가 문을 두드렸다며 매우 유사한 경험담을 적어놓았지. 갑작스러운 일에 당황스러웠다는 설명과 함께 그 후에도 몇 차례 계속된 일이었다고 했어. 댓글에는 다양한 의견들이 이어졌고 누군가는 씨씨티비를 설치하거나 경찰에 신고하라고 권유했더라. 그 글을 읽고 난 후 나는 이번 일이 나만의 문제가 아닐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어. 혹시 같은 층에 사는 누군가가 장난을 치고 있는 건 아닐까 싶어 문 쪽으로 가서 귀를 기울였어. 하지만 문 밖에선 더 이상 소리가 들리지 않았어. 몇 주가 흐르고 언제 그랬냐는 듯 조용한 나날들이 이어졌어. 별다른 이상은 없었고 노크 소리도 사라졌어. 나는 그 일이 해프닝이었다고 생각하며 안심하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갔지. 그러던 어느 주말 밤늦게까지 술을 마시고 귀가했을 때였어. 현관문 앞에 날카로운 스크래치와 함께 누군가 나의 이름을 적어놓은 것을 발견했어. 순간 등골이 오싹해진 나는 그 즉시 경찰에 신고했어. 경찰이 도착해 조사를 시작했고 나는 그들에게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하나하나 설명했어. 그들은 나에게 며칠 동안 주의 깊게 살피겠다고 약속하고 돌아갔어. 그리고 며칠 뒤 경찰로부터 전화를 받았어. 그들은 오피스텔 씨씨티비 영상을 분석해 범인이 우리 건물에 사는 한 인물이라는 사실을 밝혀냈어. 그는 정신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였고 간혹 이웃들에게도 비슷한 일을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지. 결국 그는 병원으로 옮겨졌고 그 후로 나에게 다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어. 하지만 그 사건은 나로 하여금 경각심을 갖게 했고 언제나 주변을 잘 살피고 주의해야 한다는 교훈을 남겼어. 아직도 그날 밤의 노크 소리를 떠올리면 등골이 서늘해지지만 나의 첫 자취 생활에서 잊을 수 없는 경험으로 남아있어. 세 번째 이야기. 어느 여름날 밤 대학생인 민준이는 친구들과 함께 학교 근처에 유명한 귀신이 나온다는 폐가에 가기로 했다. 매년 여름만 되면 학교 주변의 학생들은 이런저런 호기심에 이끌려 그곳을 찾곤 했었다. 이번에는 민준이와 그의 절친 동규, 서희, 그리고 영민이가 함께하기로 했다. 폐가는 시골 마을 끝자락에 위치하고 있어 해가 지면 더욱 으스스하고 고요해졌다. 폐가로 가는 길은 상당히 험난했다. 마을을 벗어나 차로 한참을 가야 했고 그 이후로는 좁고 어두운 산길을 따라 걸어가야 했다. 그날 밤은 유난히도 바람이 불고 있었고 나뭇가지가 흔들리며 내는 소리는 기분 나쁘게 그들을 따라다녔다. 드디어 폐가에 도착했을 때 그곳은 오래된 소문대로 꽤나 으스스했다. 낡은 대문은 하나도 닫혀있지 않았고 풀은 발목까지 자라있었다. 폐가 안으로 들어서자 사방에서 먼지와 거미줄이 그들을 맞이했다. 낡은 집이 내뿜는 특유의 쾌쾌한 냄새는 쉽게 적응이 되지 않았다. 동규가 웃으며 말했다.
야, 이런 데서 귀신 나오면 얼마나 웃기겠냐. 우린 이따가 떡볶이나 먹으러 가자. 서희는 그다지 즐겁지 않은 듯 팔짱을 보고 말했다. 빨리 사진만 찍고 나가자. 여기 느낌 이상해. 그러나 민준이는 뭔가에 이끌린 듯 집 구석구석을 둘러보기 시작했다. 그는 항상 이런 미스터리한 장소를 탐험하는 것을 즐겼고 누군가의 발자취를 따라가듯 폐가의 내부를 조심스레 걸어다녔다. 그때 바닥에서 잡다한 소리와 함께 작은 메모지가 눈에 들어왔다. 그곳엔 붉은 글씨로 나가라고 적혀 있었다. 첫 순간엔 친구들이 장난으로 써놓고 간 것이라 생각했지만 문득 주변을 둘러보니 그의 친구들은 이곳과는 다른 방향에 있었다. 그는 그저 장난일 것이라 생각하고 메모를 주머니에 넣어 두었고 친구들과 다시 만나기 위해 돌아서려 했다. 그런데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았다. 마치 무언가가 그를 붙잡고 있는 느낌이었다. 순간 방 안의 공기가 차갑게 변하면서 숨을 쉴 수 없을 만큼 그를 압박하기 시작했다. 민주는 갑작스러운 공포에 사로잡혀 그 자리에서 굳었고 다른 친구들이 민준을 찾아와 그를 울리기까지는 얼마 걸리지 않았다. 친구들이 그의 얼굴을 보고 나서야 그는 상황을 조금 더 이해할 수 있었다. 주변은 여전히 어두웠지만 그들이 있었던 방의 낡은 창문에 무언가가 비춰졌다. 사람의 형태 같았지만 너무나 흐릿하고 확실치 않아 아무도 감히 그것을 가까이서 확인하려 하지 않았다. 서희가 온몸을 떨며 말했다. 우리 그냥 여기서 나가자. 아무리 생각해도 장난이 아닌 것 같아. 그들은 급히 폐가를 빠져나와 다시 좁은 산길을 따라 걸었다. 오직 불빛은 소지한 휴대폰의 플래시가 전부였고 발걸음을 서두르지만 마치 누군가의 눈길이 그들을 쫓고 있는 느낌이 들었다. 마침내 차에 도착하자마자 모두는 큰 한숨을 내쉬며 그저 이 모든 것이 지나갈 수 있기를 바랐다. 차 안에서 어느 정도 마음을 가다듬고 나서야 민주는 그 메모지를 친구들에게 보여주었다. 메모지에는 이제 새로운 글자가 더 적혀 있었다. 다시는 돌아오지 마. 그 이후로 그들은 그 폐가 근처로 가지 않았다. 민주는 집에 돌아와서도 그날의 기억을 잊을 수가 없었다. 마치 계속해서 누군가가 자신의 꿈속에서 그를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았다. 몇 주가 지나고 친구들이 모이는 자리에서 그들은 자연스럽게 그날의 이야기를 하게 되었다. 그중 영민이는 학교 도서관에서 우연히 폐가에 관한 기사를 발견했다고 말했다. 오래전 그 집에는 한 가족이 살았는데 그들 중 한 아이가 실종되었다고 했다.
이후 그 집은 버려졌고 마을 사람들은 그곳을 기피하기 시작했다는 것이다. 그 이야기를 들은 순간 민준은 그날 느꼈던 차가운 손길이 왜 그렇게도 집요했는지를 알 것 같았다. 그리고 그날 밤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잠을 청하면서도 여전히 누군가가 자신의 침대 끝에서 자신을 지켜보고 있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다. 그리고 그날 이후 민준이는 더 이상 폐가 같은 곳에 가지 않기로 스스로 다짐했다. 아무리 친구들이 꾀어도 다신 그날과 같은 경험을 하고 싶지 않았다. 언젠가 그곳에서 느꼈던 그 차가운 손길이 다시금 자신을 찾을지도 모른다는 공포가 계속해서 그를 짓눌렀다. 그 여름밤의 기억은 그렇게 사라지지 않는 악몽이 되었다.